그러면 이제 카드를 한번 뽑아볼 텐데 뭐 아스날을 지지하시고 맨시티를
네네. 아스날. 네.
저 맨시티.
지지하셨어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것도 네 개에서 딱방 갑니까?
요도 갈까요? 요것도
가요?
아니 뭐
가시죠 뭐.
가요, 가요, 가요.
많잖아요.
네.
앞으로 뒤에도.
그래요.
뭐 굳이 이렇게 첫 번째부터.
그래요?
아니면 이거 어때요? 그래도 우리가 어, 새롭게 바뀌고의 첫 녹화의 첫 뽑기잖아요.
네. 네네.
이번에 지시는 분이 어, 다음에 여기 올 때 뭐 밥 사기 어때요?
네.
밥 사기. 그래서 인증샷 올리기.
그래요. 다, 다 같이.
밥 사기 다 같이 여기 밥 사기.
그래요, 그래요. 네.
콜?
콜, 콜.
콜. 해.
사. 예, 이거, 이거, 이거 그냥 갈게요.
이거 이거 가져갈 거야?
예, 갈게요.
아, 콜.
근데 뭘 뽑아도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역시 홈,
맨시티!
아우, 그대로 뽑으셔.
아이,
아,
홈,
맨시티는 맨시티죠.
반대로 뽑았나? 반대로.
예.
홈, 홈, 아스날 홈,
홈, 홈.
아이, 그래도 이 전력 차이가 있습니다.
아스날이라고요.
근데 아스날은 이거 뭐냐면 아직 완벽하게 그 선수들이 아직 안 녹아들었어요.
아스날 go home.
예. 그리고 확실한 지금 주전 베스트 십일이 정해지지 않았어. 허리, 허리 라인이.
맨시티는 녹아 없어졌어.
응.
네.
너무 녹았어.
근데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뭐, 뭐 귄도간이 그냥 벤치 멤버로 있다가 들어와도 잘하고 뭐 누가 해도 그냥 맨시티화 되니까 이 팀은 구멍이 없어요.
아, 솔직히.
그런데 위건한테 지고.
근데 솔직히 이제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와, 정말 그 데브라이너가 없으면은 이 팀은 과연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도 한 번씩 해봐요.
맨시티요.
예.
근데 지난번에 한번 데브라이너가 빠졌을 때 다비드 실바가 이끌면 또 팀 색깔이 조금 더 아기자기하게 달라지고, 사실 맨시티는 지금 과르디올라가 들어온 이후로 뭐 볼 점유율을 내준 적이 거의 없습니다.
음. 네.
예, 완벽하게 경기를 제압하기 때문에 아무리 그 원정을 떠나더라도 볼 소유권이 어, 맨시티에게 있고, 그리고 정말 볼 소유를 잘하고 있는 실바와 데브라이너가 중간에 있고 뭐 구멍이 없기 때문에 어느 원정에 가도 그냥 홈처럼 경기할 거예요.
음.
예.
자, 아스널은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하나 더 하면 맨시티는 어쨌든 중간중간에 챔피언스리그가 이제 중요한 일정에 들어가잖아요. 십육 강 지금 하고 있는 와중이고, 아스날은 그에 비해서 유로파는 조금 헐렁헐렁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조금 힘을 비축할 수 있는 여지가 많이 남아있고, 맨시티보다는 어쨌든 홈이라는 건 뭐 당연한 이유가 될 것 같고, 맨시티도 결코 완벽한 팀이 아니라는 것을 네. 확실히 보여줘요. 물론 로테이션을 쓰기는 하더라도 과르디올라 감독이 바이에른 뮌헨 시절에도 treble을 절대 하지 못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시즌 말미에 가서 정말 체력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네. 음.
근데 바이에른 뮌헨에 있을, 그러니까 분데스리가 시절보다도 잉글랜드에 와서는 경기 수가 후반부에 더 많아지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에 대한 적응력은 아직까지는 완전히 되지 않았다고 보고, 뭐 최근에 위건에게 지기는 했지만 요맘때 경기가 많을 때 조금씩 경기력이 떨어지는 모습들은 있어요, 분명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이 아스날이 이 육 등에서 더 떨어질 수도 있는 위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정말 뭐 선수단이 바뀌면서 좀 분위기 반전이 됐기 때문에 그 분위기를 좀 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다음에 뭐 기록적으로 보자면 이제 맨시티는 압도적이에요. 뭐 평균 득점이 일단은 이 점 구 골이고 거의 세 골에 가깝잖아요.
네. 뭐 통계적으로 맨시티 이기는 팀은 없죠.
네. 거의 뭐 경기당 세 골을
그렇죠.
음.
넣는다라고 보고 평균 실점이 영 점 칠 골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일 점 이하로 내주는. 하지만 뭐 아스널 같은 경우에는 평균 득점이 일 점 구.
음.
그러면 뭐 두 골에 가깝고 평균 실점도 일 점 삼이면 거의 뭐 이 대
네.
아니 뭐
일 승이 많다.
네.
뭐, 뭐
그러니까
그렇죠.
이럴 수도 있죠.
네.
일 대 영이나.
압도적인 강팀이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죠.
음, 조금 부족하죠.
그렇죠.
네.
여기서 이제 덧붙이자면 우리 차의원님의 늘 지론이 있잖아요.
네.
홈의 강세가 있기 때문에 네, 아스날이 이번에 조금 더 뭐 힘을 실어주시는 것 같은데요.
홈.
솔직히 카드 안 뽑았어도 아스날이에요?
사실 아니 아까 맨시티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건 그냥 하는 얘기지.
그냥 하는 게 어딨어요?
<laughs> 그냥, 그냥 하는 얘기지 그걸 처음부터 다 보여주면 안 되잖아요.
방송을 그냥 합니까? 네.
네.
한 가지 걸리는 게 이 라카제트가 좀 부상이 좀 있기 때문에 좀 그렇기는 한데 미키타리안도 이제는 자리를 많이 잡은 듯한 느낌이 들고 뭐 좀 더 자기가 활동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많아져서 저는 아스날이 이번에는 일 대 영.
아무튼 뭐 많이 보여줬죠 뭐. 예. 네. 몇 대 몇? 일 대 영.
<laughs>
아 근데 저도 진짜 재미난 경기가 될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아, 두 팀 다 일단 기본적으로 볼 점유율이 좋은 팀들이고 허리
네.
그렇죠.
라인이 굉장히 좋은 팀들이거든요.
네네.
패스력도 좋고.
음.
그러니까 요 볼 점유율이 좋은 팀들이 하는데 또 지금 현재는 더 약자인 아스날의 홈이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과연 아, 여기에서 아스날이 역습 위주의 경기로 뚫어나갈 수 있을까? 이 점유율 강한 팀을.
그렇게 네.
예, 그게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 리그컵이 경기 결과를 저희가 모르지만
그렇죠.
네.
이 리그에서 맨시티를 잡아준다면 아스널은 굉장히 팀 분위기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사실 어느 경기에 더 힘을 주느냐도 중요한데 맨시티 입장에서는 리그컵에 좀 더 힘을 줘도 리그에서는 좀 여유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리그컵이 끝나가는 과정에서는 그쪽에 좀 힘을 실어주는 게 오히려 리그에서는 좀 쉬어가고 요게 로테이션이 좀 맞을 것 같아요.
네. 솔직히 뭐 리그컵도 리그컵이지만 아스널 팬들은 컵보다는 리그에서 어느 정도 아스날이 조금 예전에
네.
그렇죠.
그 명성을 찾아줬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쯤에서 리그컵에서 맨시티는 떨어져도 되지만 아스날은 육 등 이하로 떨어지면 큰일 나거든.
음. 큰일 나죠.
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러면은 맨시티 몇 대 몇 보세요?
아, 저는 맨시티의 아, 아스날 홈이기 때문에 한 골 정도 먹을 것 같고 한 삼 대 일.
어, 삼 대 일.
예.
삼 대 일과 일 대 영.
전 일 대 영. 아주 재밌는 일 대 영.
그러니까 저는 쉽게 얘기한 거예요.
네.
왜냐면 잘하는 팀이 이긴다라고 해서 저는 맨시티를 응원하는 거고, 솔직히 이동윤 씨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전 재산을 건다.
음. 음.
맨시티 대 아스날 솔직히.
맨시티 가지.
그쵸?
전 재산인데.
예, 그러니까 맨시티가 <laughs> 객관적으로 예, 당연한 얘기에 잘하는 팀이 이긴다.
네 전 재산 걸면 어디 갈래?
맨시티 가죠.
아, 그렇지.
형 전 재산 걸면 어디 갈 거예요?
난 홈인데 아스날 가야지. 어.
전 재산.
아니, 집도 가져가나?
다, 다 가져갔대.
<laughs> 그럼 아스날이지. 그럼 아스날.
여러분들은 과연 이 리그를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
네.
아스널 대 맨시티 이 리그입니다. 리그 경기고요. 두 분의 내기에서는 저희가 밥 사기를 내기를 걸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인증샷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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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바뀌었잖아요. 새내기로.
네.
아, 다음 클립 주제 궁금합니다.
네. 자, 이제 새내기에 어떻게 보면 확실한 첫 번째 주제로 조금 이따 돌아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